네, 터닝메카드 변신자동차 뽑기. 네. 어. 네. 이거는 나왔고요. 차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이건 여기 나왔어요. 네. 네, 네, 임서진입니다. 네, 네, 아까 문방구에서 보셨죠? 네, 이거 뽑기 뽑은 거. 네, 뽑았는데요. 네, 이걸 뽑아가지고 지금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개봉을 했더니 두 개가 들어있었는데요. 자, 오, 꽤 멋지게 생겼죠? 네, 자동차가 총 제가 하나는 동생 건데, 네, 자동차가 총, 네, 이 정도 있습니다. 네, 다섯 개 있는데요. 자, 오늘 산 건 요거니까 제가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let's go. 자, 요거를 한번 뜯어보면, 네, 이런, 이게 손이죠? 어, 조금 어설프긴 하지만 그래도 좀 멋진 자동차 같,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변신 하나는 이렇게 변신됐고요. 네, 옵티머스 프라임 같네요. 이게 터닝메카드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것 같은데, 네, 그냥 이름만, 그냥 이름만 갖다 붙인 것 같네요. 자, 다음 거는, 이거는 손이 빼기 좀 힘드네요. 네, 이럴 때는 연필을 사용해야죠. 어, 연필도 돼. 자, 자, 이렇게 열어가지고, 네, 이런 식으로 열면 완성이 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두 개를 한번 구매해 봤는데요. 네, 저희 굴러와서 이게 이렇게 됩니다. 네, 앞으로도 더 많은 장난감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.